얘하고 당기고 있대요. 이걸 이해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겠죠. 내가 이해하기엔. 이해가 가요? 둘이 당기는 힘이 있대요. 어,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어? 어. 그걸 이해하는 데는 시간이 어, 걸린대요. 익숙해지는데. 왜냐하면 어떤 우리, 우리에게 익숙한 끌어당김이죠. 지구의 끌어당김이 무엇에 대한? 지구 바운드, 지구에 묶여있는, 그치? 지구에 묶여있는 것에 대한 지구의 익숙한 끌어당김은 너무나 커서, 그래서 그것은 overshadow 한대요. 자, 이 단어, 기가 막힌 단어가 나왔죠. Overshadow. 그림자로 가려버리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무색하게 하다죠. 빛을 잃게 하다니까 무색하게 하다. Outshine. 맨날 하는 거잖아. 보다 빛나다. 주어는 목적어보다 보다 빛나요. 주어가 명사보다 빛나는 거잖아. 그럼 얘는 뭐가 돼? 작아지겠죠. 무색해지겠죠. 주연이가 결혼식장 딱 갔는데 김태희가 딱 나타났어요. 그럼 김태희가 주연이를 보다 빛날 거 아니야. 그럼 쟤 그게 뭐 바로 되는 거죠. 아무도 안 쳐다봐요, 친구는요. 그러니까 무색하게 하다. 이게 이제 이클립스죠. 이클립스. 가리다잖아. 일식월식 할 때. 가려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무색하게 해버려요. 됐죠? 뭐를요? 인력을. 그들이 서로서로에 대해서 가지는 인력이죠. 그죠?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지구가 땅으로 물체를 잡아당기는 인력이 너무나 커서, 그치? 너무 인력이 크니까 이 둘이 잡아당기는 힘은 보이지도 않는다는 얘기야. 너무 작아서. 그치? 아무튼 이해하세요. 내가 한 말 아니에요. 아인슈타인이 한 말이에요. <laughs> 어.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음. 자, outshine. 음. 이런 것들 빈칸 문제로 잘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어, 이렇게 해놓고 빈칸 추론이라고 하세요. 빈칸 추론. 여러분들은 뭐 빈칸 추론 아무리 해봤자 어떤 단어만 알면 돼요?
그래서 overshadow라는 단어만 알면 돼요. 근데 이 overshadow를 다른 단어로 바꿀 수가 있다는 얘기야. 아까 얘기했던 outshine이나, 그쵸? Eclipse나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overlook으로 바꿔도 돼요. Overlook. 네, 뭐 잘 나오지는 않습니다. 이 overlook은 학교에서 재작년에 선생님이 얘기해 줬던 거고요. 음. 자, 그럼 보기 또 문제를 풀어볼까요? 음, 추론될 수 있는 것은 정답은 B번이고요. 그래서 아까 빈칸 문제 잘 준비를 해야 되고, 음. 자, 델타 보세요. 시간이 a little이라고 했어요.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그치? 약간의 시간이 걸린다고 얘기를 했고요. 어, 패러다임은 전형적인 예예요. 과학적인 전형적인 예다. 모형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뭐 이러면 된 것 같아요. 어, 안 한 게 있나? 음, 오케이.